아이고, 환하게 좋습니다. 오늘 날씨가. 근데 날씨가 좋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쵸? 자, 오늘은 또 하루의 시작, 일요일입니다. 오늘 아침에 잠깐 이제 교회를 들려서 예배 드리고, 예배 다 못 드렸어요, 솔직히. 그냥 기도하고, 사전에 준비할 게 좀 많아서 준비하고, 일상의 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오늘 어제 토요일인데, 토요일 최저 매출. 야, 이게 저희 정치 세력 때문에 참 힘드네요. 또 어저께 여기 그 광화문 쪽에서 모 목사가 집회를 열어서 내방객들의 원성. 자, 그러니까 여기 삼성동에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교통이 막히고, 또 두 번째, 그 사람들이 와도 또 나가는 길이 또 불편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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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이 뜸했어요. 날씨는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호떡하면서 이제 아시다시피 7월달 8월달 휴무인데, 그 전까지 자 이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계속적으로 이렇게 정치 여력에 저희가 좀 힘들어하는 것 때문에도 참 이해가 안 가요. 그렇게 모이신 분들 가서 집에서 하던지 아니면 자기네 그 교회에서 하던지, 그리고 저기 사업장에서 하시면 되잖아요. 왜 주말에 나오셔서 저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자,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